오늘의 밥쇼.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밥쇼에서 밥맛을 책임지고 있는 전혜원입니다. 오늘은 눈이 크고 정말 말썽꾸러기인 자두를 만들어 볼 텐데요. 오늘 만들어 볼 자두도 굉장히 쉬우니까 저만 믿고 따라와 보세요. 자, 이제 먼저 우리 자두 얼굴 색을 입혀볼게요.
자, 이제 자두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저는 자두의 익살스러운 표정을 표현하고 싶어서 만들어 봤는데 어떠세요? 많이 비슷한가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